안녕하세요. 앤디북입니다. 오늘 제가 읽을 책은 공부하다 죽어라, 현각 무량외 지음, 청하 유시아 옮김, 출판사는 조화로운 삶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살아있는 것은 어느 것이나 반드시 죽음을 맞이한다. 모든 것은 덧없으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공부해 깨달음을 이루라. 붓다의 마지막 가르침. 첫째 날, 세상에 왔지만 세상으로부터 사라질 것들. 모든 것은 변화한다. 이 육신도 세상에 왔지만 세상으로부터 사라질 것이다. 고통은 그 변화를 막으려고 하는 데서 온다. 우리가 생각으로 만들어내는 이 세상은 근본적으로 무상한 것이다. 그것들에 집착할 때 그것이 무지이고 고통의 원인이다. 하지만 생멸하는 이 모든 것 뒤에는 변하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 파란 하늘에는 구름이 나타났다가 사라지고 온갖 변화가 일어나지만 그 뒤에 항상 존재하는 그 무엇이 있다. 우리는 그것을 발견해야 한다. 우리 모두가 붓다의 네 가지 고귀한 진리인 사성제, 붓다가 깨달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네 가지 진리로 고통과 고통의 원인, 고통의 소멸에 이르는 길을 알고 있습니다. 붓다께서 깨달음을 얻은 후 주신 첫 번째 가르침은 모든 것은 두카라는 것입니다. 붓다께서는 결코 모든 것이 고통이라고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모든 것은 고통이다가 아닙니다. 단지 모든 것은 만족스럽지 않다. 다시 말하면 모든 것은 항상하지 않고 무상하다. 그러므로 만족스럽지 않다입니다.
붓다의 첫 번째 가르침은 이 무상의 조건을 가리켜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파사나, 몸, 마음, 감각, 모든 행위를 세심히 관찰해 깨달음을 얻는 명상수행법, 위파사나 전통 같은 곳에서는 늘 이 무상함을 강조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 우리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 우리가 결코 놓치고 싶지 않은 것, 바로 우리 몸의 무상함에 대해 명상하기 위해 공동묘지를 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것이 우리의 몸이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중약. 여러분이 아무리 나쁜 기분이나 감정을 경험한다 해도 그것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중약. 고통 자체는 실재하지 않습니다. 중약. 중약. 대반열반경에서는 모든 것이 늘 오고 가고 오고 가며 변하고 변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생멸법, 나타남과 사라짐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나타남과 사라짐이 사라졌을 때 그 고요가 축복입니다. 붓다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고요가 곧 축복입니다. 따라서 저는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붓다의 이 말씀과 이 탁 소리와 여러분의 마음 중 어느 것이 고요입니까? 둘째 날, 이 몸, 이 무상한 수레, 덧없는 랭터카.
생과 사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것은 매 순간 깨어있고 매 순간 나는 누구인가를 묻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은 간단한 진리이지만 대단히 흥미로운 인간 상황이다. 우리는 단지 이 몸, 이 무상한 수레, 어느 날엔가는 우주로 돌아가게 될 이 렌터카를 만족시키기 위해 생을 소비하고 있다. 하지만 만일 잠에서 깨어나 참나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이 렌터카를 우주에게 돌려줄 때가 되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 그때는 문제될 것이 아무도 없다. 죽을 때는 죽을 뿐이다. 셋째 날, 나를 버리고 나를 만나다. 늘 더 갖기를 원하고 더 좋은 것을 원한다면 언제나 고통스러워질 것입니다. 왜인가? 더 갖기를 원하고 더 좋은 것을 원하는 마음은 그 자체가 고통이기 때문이다. 좋은 것을 갖고 싶어서 밖을 기웃거리는 마음은 불안한 마음, 혼란스러운 마음이다. 반면에 내면에 만족이 있는 마음은 마음이 모든 것을 지니고 있음을 아는 마음은 언제나 평화롭다. 이런 마음 상태에서는 무엇이 일어나듯 집착할 것이 없음을 이해하며 그런 사람에게는 고통이 없다. 넷째 날, 죽음의 순간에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살아있는 동안 키워온 자비, 사랑, 만족, 마음의 평화 같은 긍정적인 것들이다. 이것들만이 죽음의 순간에 우리에게 도움을 준다. 즐거움의 순간, 즐거움의 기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소유하는 순간에도 그 안에는 고통의 씨앗이 담겨있다. 또한 인간 존재는 단순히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죽음을 향해 가는 과정 속에 있다.
자비는 우리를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한다. 자비는 생명을 가진 존재들이 겪는 모든 고통의 근본 원인인 무지를 제거하려는 염원이다. 다섯째 날, 인간은 언제나 희망, 욕망 혹은 바람을 지닌 채 계속 앞으로만 달려간다. 이것은 인간 삶의 방식이다. 언제나 달려가지만 최종적인 만족이란 없다. 좌절과 고뇌만 있을 뿐이다. 소원이나 욕망을 이루면 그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욕망은 이미 조금 더 앞서간다. 우리는 또 다른 것을 얻으려고 할 것이며 이런 악순환은 계속된다. 그때 늘 불만족한 채 살아갈 수밖에 없다. 모든 즐거움에는 하나의 조건이 있다. 어떤 것도 영원하지 않다는 것이다. 여섯째 날, 고통의 원인은 마음속 집착과 갈망이다. 감각적 쾌락은 중독성이 있으며 즐겁다. 그래서 우리는 또다시 그곳으로 가게 된다. 자꾸만 그곳으로 간다는 사실 자체가 고통이다. 금방 끝나버리는 그 경험들로부터 쾌락을 얻기 위해 습관과 중독성을 키우기 때문이다. 그것이 어떤 면에서는 즐거울지라도 실제로는 훨씬 깊은 불만족을 불러일으킨다. 평화와 기쁨을 경험할 다른 길이 없다면 우리는 외부에 존재하는 이런 것들에 의존하게 되고 그것에 걸려들게 된다. 일곱째 날, 자후의 상태에 머문다 해도 그 상태에 아무리 오랫동안 머물더라도 결국 고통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어떤 상태, 어떤 장소, 어느 순간에도 중단하지 말고 순간순간 명상하라. 일상의 작은 나를 따르지 말고 단지 행동하라. 매 순간 앉아있든 서있든 걷든 누워있든 말하든 침묵하든 그 어떤 상태, 어떤 장소에서도 중단하지 말고 명상하라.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 역시 분명해질 것이다. 그때 우리의 삶이 곧 우리의 수행이 된다.
여덟째 날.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다니 왜 하필 나이지? 하고 불평하지 말라. 원인이 있었기 때문에 결과가 돌아오는 것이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친구가 마침내 도착한 것처럼 지난날 내가 쌓은 업이 현재의 나를 이 상황에 몰아넣은 것이다. 이 업은 생의 시작부터 우리와 함께 해오고 있으며 전생들로부터 계속되고 있다. 불행한 상황이나 환경을 어떻게 바꿀 것인가? 스스로 원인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자신의 행복을 바란다면 타인을 소중히 하라. 바른 원인을 만들라. 아홉째 날. 모든 것은 변하고 또 변한다. 그러나 겉모습은 바뀌지만 모든 것은 같은 본질을 지니고 있다. 이름과 형태에 집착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은 같다. 우리는 왜 이 세상에 살아있는가? 무엇보다 삶의 방향이 명확해져야 한다. 이것은 곧 명상에 의미한다. 명상은 우리로 하여금 내면을 보게 하고 우리의 생각 습관으로부터 약간의 거리를 갖게 한다. 그때 우리의 마음은 평화와 자유를 얻는다. 이것은 놀라운 일이다. 열째 날. 이 순간을 산다는 것은 진정으로 깨어있는 것이다. 현재에 있음을, 깨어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과거의 습관에 물들지 마라. 진정으로 새롭게 산다는 것은 과거의 경험으로 판단하지 않고 비교하지 않고 옛 생각을 끄집어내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곧 자유이다. 지금 당신은 살아있다. 자유로워질 기회가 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라.
마지막 날. 수억 겁 동안 반복해온 수많은 습관들은 우리 마음의 상태를 나쁘게 한다. 첫날의 생선은 신선하지만 생선을 며칠 동안 주머니에 넣어 가지고 다닌다면 그 생선에서 악취가 나기 시작할 것이다. 굉장히 나쁜 냄새가 날 것이다. 자신이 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나 체험한 것을 내려놓지 못하면 이것들은 자신을 오만하게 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알고 있다고는 생각을 일으키게 한다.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의 수행이다. 감사합니다.